안녕하세요, 미니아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된장찌개를 만들어 볼 건데, 준비물은 주제와 경화제, 그 다음에 천점, 그 다음에 그릇, 그릇은 제가 만들었고요. 아직 안 굳었어요. 그 다음에 종이판과 섞을 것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황토색 물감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바닥에 묻거나 그럴 수가 있으니 물티슈나 휴지도 옆에 항상, 레진을 사용할 때는 항상 옆에 두세요. 먼저 천점을 소량 띄어내서 여기에 한번 대봅니다. 이 정도면 되겠다. 이거 너무 적나? 잘 모르겠지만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렇게 황토색 물감을 이렇게 염색해 주세요. 너무 진하면 안 되고 너무 연해도 좀 안 좋아해요. <clears throat> 이게 점토를 깔았다는 티를 안 내게 하기 위해서 황토색으로 염색하는 거고요. 이거 아주매님 출처 다시 한번 밝힙니다. 네, 이렇게. 상아색 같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되긴 됐으니. 스탠드를 아침에 켤까? <laughs> 보통 제가 영상을 밤에 찍다 보니까 이렇게 스탠드를 켜면 제 휴대폰이 더 초점이 더 잘 맞춰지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그래서 밤에 켜요. 아침에 스탠드를 켜는 건 좀 그러니까. 찢어졌다. 망했다. 물로 좀 수습해볼게요. 천점은 물로 하면 녹이니까 녹인 다음에 붙여줄게요.
더 망가졌는데. 아, 이거 둥근 볼펜으로 만드는 건데 그 둥근 볼펜이 밖에 있어가지고 제 동생이 또 울어요. 동생 우는 소리 들리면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쩔 수 없어요, 제가 진짜. 아, 그릇이 왜 하필이면 마지막에 망가져가지고. 잠시만요. 아니, 시작도 안 했는데 나 지금 시간이. 네, 여기서 그냥 수습 마치고 이제 레진을. 어머나. 아니, 그리고 이게 여기 다 들어가야 돼. <clears throat> 점토가 오히려 모자른 듯한. 안 돼! 아, 왜 이렇게 안 나와? 나온다. 네, 이렇게. 그다음에 황토 색깔 물감을 너무 <clears throat> 많이 하면 <clears throat> 안 되니까 적당량. 잘 안 보이시는데, 잘 <laughs> 안 보이실 텐데 그런 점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원래 아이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못하게 돼가지고 지금 그거 배터리로 하고 있어요.
이거 너무 많은 듯한데 이게 건더기가. 그리고 <clears throat> 좀 매콤하다는 거를 표현하고 싶으시면 고춧가루 표현제나 아니면 좀 빨간색을 살짝 섞어주셔도 돼요. 섞어주세요. 매운 걸 표현하고 싶으시면. 아, 지금 점토를 더 깔아야 되는데? 망했는데 이거? 제가 굳기 전에 얼른. 잠시만요. 대충만. 대충 대충. 레진에 갈아주는 거 같아가지고. 레진이 위를 그냥 살짝 덮는다고 생각하시고 그 정도로 점토를 넣어주세요. 이걸 아까 설명했어야 되는데. 아니면 레진을 더 짜셔야 될 거예요. 먼저 이 레진 국물들을 건더기 조금 하고 이렇게 밑에 살짝살짝 깔아주세요. 건더기는 중간중간에 넣어주시면 되고요.
안 돼요. 그랬어. 그러니까 배 떼는 거야. 안 돼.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안 되는 거고 한번 보시라고. 근데 또 나오더라? 어, 그 사람이라고.
어, 그렇지. 다 듣고 와가지고 지금 다시 갖다 그랬잖아.
네, 이렇게 해서 된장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화면상으로는 되게 연하게 나오는 것 같고 좀 스프 같은 느낌이 있지만 실제로 보면은 좀 더 진하고 스프 같지는 않아요. 네, 이러면 이렇게 된장찌개 만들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